자, 그러면 바로 이벤트 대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3, 2, 1! 듀얼 개시! 오! 보여주나? 저 이제 딱 슈프리머시의 효과로 돌리고, 폭적의 자세. 아. 어? 근데 이거 패 가져오고 베이고맥스, 타케톰보그. 아! 고스트릭? 나오나 다운로드 매지션. 아, 희수님 카하 어서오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, 희수님. 이걸 위한 아까 포스였나? 아, 그가 나왔어요. <laughs> 야, 야. 마크로스님. 자, 바로 듀얼 시작해주세요. 아니, 그러니까, 테카이 네오스를, 채용하셨어야죠. 테카이 네오스 있었으면 안 끝났을 거 아니야. 아, 도베르마님, 카하, 어서오세요. 해설이 ASMR인가요? 짤랑짤랑, 짤랑짤랑. <laughs> 도베르마님, 이거 매치하고 나서 한 번 더 할 거예요. 이따가 참여하시죠. 어이, 바로 도베르마님, 먼지로 만들어주지. 웬일로 히어로가 아니냐고요? 이거 지금 관전하고 있는 거예요, 관전. 아, 제 차례 때는 당연히요, 히어로가 튀어나올 거라고요. 어이. 내가 악이 되겠어. 아, 저들이 되게 오랜만에 들어본다. 악이 좀 그만 되쇼. 야, 파괴수! 야, 카치아 주니어 4세. 오! 아, 그 대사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나. 자르반 4세 대사. 아, 뭐였지? <laughs> 정말로 끝이다.
마기아스? 오, 파라디온. 오, 포영. 뷰티 무효까지 하면은 둘 다 무효가 되죠. 와, 사이버스 같은데? 오, 여기서 증원? 야, 그러게 오늘따라 갑자기 치지직 좀 delay가 심해진 것 같기도 하고. 아까 그냥 저만 delay가 좀 걸린다 생각했는데, 방코드 뭐였지? 오케이, 저거래요. <laughs> 롱기누스를 가져와서. 아, 마크로스 선수 고민이 깊어집니다. 지금 치지직 약간 문제 있나 본데? 아크로드. 데미지. 근데 끝을 내지 못했죠. 아. 오, 토클.
아, 딜리셔스 메모리. 아, 망했어요. 주다이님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망했어요. 아, 냠. 이게 바로 냠 당하는 건가? 빰빰빰 빠바밤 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빰빰 빠밤빰 뚜뚜뚜뚜뚜뚜. 펀치! 월 펀치! 야! 근데 저거 보니까 쟤는 좀 퓨어리 중에서 타점 높은 것 같은데? 니 페드리건이 뭐냐고!